자, 그러면 우리 댓글도 지금 계속해서 보내주고 계시는데 이제 코너로 한번 저희가 또 나름대로 좀 짜임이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재밌어, 재밌어, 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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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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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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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어, 요거 셀럽 라이브 나쁘지 않습니다. 저희 셀럽 라이브에 새로운 코너가 있습니다. 랜뽑톡을 시작해 볼 텐데요. 자, 우선 이 랜뽑톡 어떤 말의 줄임말인지 여러분들 퀴즈 나갑니다. 자, 랜뽑톡 어떤 말의 줄임말일까요?
생각보다 참 어렵네.
댓글 보내주세요.
I'm waiting for you. 밤새도록
자, <laughs> 안 오고 있어요 지금. 나도 켜야겠다. 제가 오늘 구독을 시작했어요, 잇라이브를. 여러분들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그 유튜브 들어가셔서 이따 오, 지금 라이브로 떴어. 이렇게 라이브.
일렁임이 왈칵 넘칠 것만 같아.
어, 소리 꺼야겠다. 랜뽑톡 지금 올라오고 있죠. 랜덤으로 복받는 토요일. <laughs> 랜섬 포토타임 하셨습니다. <laughs> 하셨고, 뭐라고요? 랜뽑톡. 예, 랜덤으로 뽑는 토크? 맞습니다. 야! 자, 여기 바로 통이 있죠. 랜덤으로 뽑아서 토크하는 겁니다. 이 통에는 열네 개의 질문이 있어요. 제가 십사 주년이라 가지고 그렇게 한번 엮어봤습니다. 재미는 없고요.
너를 탓하거나 미워하진 않아.
자, 빠밤!